자, 정사각형 기역, 리을, 디귿, 리을에서 이 짝대기로 표시한 부분은 길이가 같음을 나타냅니다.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몇 제곱센티미터입니까? 했네요. 자, 봅시다. 짝대기로 나타낸 부분 여기 있네. 이거랑 이거랑 같고 이거랑 이거랑 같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도형을 이 정사각형 안에 나눠준 이것들은요, 어떻게 나눠준 거야? 이 한 변을 반으로 나눠준 거죠. 그죠? 여기랑 여기가 같으니까. 자, 근데 한 변 뭐야? 16cm니까 여기가 8cm, 여기가 8cm겠네. 그죠? 그 다음에 여기도 16이겠고, 이게 8cm면 여기도 8cm겠고요. 그죠? 여기가 8cm면 파랑색 잘 따라와라. 여기도 8cm겠고. 그지? 그럼 여기도 16이겠고요. 그죠? 자, 그럼 색칠한 부분 어떻게 구할까? 제일 먼저 초록색으로 색칠한 부분 보세요. 무슨 도형 같아? 무슨 도형 같아요? 초록색 색칠한 부분은 사다리꼴이죠. 우리 사다리꼴 어떻게 구해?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자, 여기서 윗변 뭐예요? 사다리꼴을 90도 돌려서 생각해봐. 8cm, 그죠? 윗변 더하기 아랫변 16 곱하기 높이, 여기 수직이니까 높이가 8이겠죠? 8 나누기 2. 자, 그럼 색칠한 초록색 부분은 넓이 구했다. 자, 그럼 이번 빨간색 부분 보세요. 이 부분 어떻게 구할까? 어떻게 구할까? 편한 대로 하면 돼. 쌤은 어떻게 할 거냐면 지금 이 파란색으로 칠한 직사각형에서 아래 보세요. 이만큼 직사각형에서 이만큼 큰 삼각형을 빼줄 거야. 자, 그럼 처음에 직사각형의 넓이 어떻게 구할까? 빨간색으로 쓴다. 직사각형의 넓이 빨간색 어떻게 구한다고? 직사각형에서 삼각형을 빼준다. 직사각형 넓이 어떻게 구해? 가로 곱하기 세로. 여기서 가로 8cm, 세로 16cm. 그죠? 그래서 128 제곱센티미터. 그 다음에 삼각형은 어떻게 구해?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지. 자, 그럼 여기서 밑변이 16이고 높이는 이만큼이겠죠? 이만큼 우리 위에 봐봐 얼마예요? 8cm죠. 그죠? 그러니까 삼각형은 16 곱하기 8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해서 64제곱센티미터겠네.
그죠? 어떻게 해줘야 돼? 둘을 빼줘야죠. 그래야 색칠한 부분이 나오니까. 그래서 계산하면 몇이에요? 64 제곱센티미터. 그래서 색칠한 부분 전체를 구해야 되니까 이 초록색 구한 넓이와 값과 이 64를 더해서 답을 쓰면 됩니다.